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레이어 팝업에 이어서 윈도우 팝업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윈도우 팝업은 어떤 거냐면 브라우저 자체가 뜨는 팝업을 얘기하는 건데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예전에 이런 거 많이 봤을 겁니다. 요즘 별로 안 쓰긴 하지만 요걸 한번 작업해 볼게요. 저것도 미리, 저거는 이제 차이점이 뭐냐면 어, 만들어야 됩니다. 뭘 만들어야 되냐면 여기다가 팝업 에이치티엠엘을 만드셔야 돼요. 이렇게 팝업 에이치티엠엘 만드셔가지고 그 안에다 작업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요. 요거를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이쪽에다가는 팝업 소스를 만들었기 때문에 요거 그냥 갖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요거 팝업 에이치티엠엘 만들어 놨기 때문에요. 이미지만 이 번 불러왔습니다. 그래서 마진값 없앴고 이미지만 백 퍼센트 작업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팝업 에이치티엠엘을 만드셔야 되고요. 이거를 불러오는 게 이번 예제의 핵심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인덱스에 가서 이쪽에다가 어, 윈도우 팝업이라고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윈도우 팝업 작업해주고 이쪽에다가 달러 표시해 주신 다음에 윈도우, 윈도우라고 이제 클릭했을 때 어디다 작업해 주냐면 이쪽에 어, 팝업에다가 여기다가 클래스를요, 이번에는 윈도우라고 작업해 줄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윈도우라고 작업하신 다음에 이쪽에다가 윈도우를 클릭했을 때 그때 작업해 줄 겁니다. 이렇게 이게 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윈도우를 클릭하게 되면 이쪽에다가 얘 역시도 prevent default 있죠? 요거 똑같이 넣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변수값까지 넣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윈도우 팝을 열려면 윈도우 오픈이라는 명령어를 써야 되고요. 요거 써야 되고요. 얘는 어, 파일명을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팝업 이름, 여기는 팝업 이름, 그 다음에 옵션 설정해 주시게 되면 열립니다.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옵션에는 어떤 게 있냐면 옵션에는요, left 값 설정해 줄 수 있는 위치 값 설정해 줄 수 있고, top 값 설정해 줄 수 있고, width 값에 height 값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고요. 상태를 설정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toolbar를 나오게 할 수도 있고요. 로케이션 주소창을 나오게 할 수도 있고요. 메뉴 바를 나오게 할 수도 있고, 스크롤, 스크롤 바를 나오게 할 수도 있고요. 네, 풀 스크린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옵션 설정할 수 있고요. 실제로 한번 작업해 보게 되면 윈도우한테 오픈을 주시고, 오픈 줬죠? 그리고 나서 이름을, 어, 이름을 여기다가 rename해서 샘플, 샘플 팝업이라고 작업해 줄게요. 이렇게 샘플 팝업을 작업해 줬죠. 그럼 윈도우 명령을 쓰신 다음에 이쪽에다가 샘플 팝업 에이치티엠엘 요거 열 개 해줄 거고요. 팝업의 이름은 그냥 우선 팝업 공일 이렇게 작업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width 값을 어, 팔백짜리로 이렇게 하나 만들어 줄 거고, height 값은 height 값은 여기다가 오백구십짜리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left는 오십 마진 얘기하는 거죠. top도 여기다가 오십 정도 띄워줄 거예요. 오십 정도. 그 다음에 스크롤바, 스크롤바는 안 생기게 해줄 거고요. 여기다가 안 생기게 해주려면 영이라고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toolbar, toolbar도 안 생기게 해줄 거라서 영이라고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menu bar도 안 생기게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영이라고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윈도우 팝업은 끝나요. 이렇게. 그리고 확인해 볼까요? 별로 어려운 건 없어요. 이쪽에 가서 윈도우 팝업 클릭하면 아, 안 나오네요. 자, 뭐가 틀렸는지 확인해 보죠. 저장을 했고요. 저장했죠. 윈도우를 클래스를 클릭하는 거죠. 윈도우를 클릭하면 아까 클래스 이름 달았죠. 그때 윈도우 오픈이라는 명령어를 쓰는 거니까요. 이쪽에다가 클릭하면 네, 이렇게 나왔죠. 네. 됐죠? 레이어 팝업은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이렇게 윈도우 팝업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쉽죠? 네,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라이트 박스는요. 라이트 박스한테는 이 세 번째 클릭했을 때는요, 이미지 슬라이드랑 그 다음에 레이어 팝 합쳐진 그런 플러그인을 써서 한번 작업을 해볼 거예요. 세 번째는요. 그러면 여기까지 윈도우 팝업은 여기까지 작업할게요.